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네, 엊그제 비가 온 후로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네, 뭐 설악산에는 첫눈이 내렸다고 하죠. 네, 그리고 영상 오 도면 우리 어르신들이 추위를 느낄 수 있는 온도입니다. 가급적 외출은 삼가하시고요. 네, 외출을 하셔야 된다면 꼭 마스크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매주 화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하겠습니다.
누님, 윤야유에서 마스크 안 써도 된다고 그러지만은 거의 다 쓰더라고요.
네. 네. 아유, 조심해야죠 뭐.
예, 네.
끝까지 조심해야 됩니다.
면역력이 적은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꼭 쓰시고 다녀야 됩니다.
예.
네, 집에 들어가시면 흐르는 물에 비눗물에 삼십 초 이상 씻는 거 잊지 마시기요. 아셨죠? 네. 자, 이번에 모실 분 어떤 분이신가요?
네. 아주 착한 가수입니다. 금주 토요일 결혼하는 예비 신부죠. IWS 방송 전국 가요제 연말 결선에도 진출한 장래가 유망한 가수 최미향 씨 마이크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앉아요.
네, 마이크 드시고요.
이뻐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께 우리 예비 신부 인사 한 말씀 하시죠.
반갑습니다.
결혼은 된 얘기도 하고.
아, 예. 안녕하세요. 요번 주 토요일 날 결혼을 하게 된 <laughs> 최미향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짧아서 좋았어요. <laughs>
결혼 홍보하는 그 방송 올라오면 비싼데.
아니요, 홍보는 안 해도 되고 이제 너무 많이 홍보를 해가지고.
<laughs> 예, 예. 이번 주 토요일 오후 세 시 반 미아 사거리에 있는 어, 빅토리아 호텔에서 하죠.
네네. 빅토리아, 예. 네네.
예, 축하드립니다.
기분이 어때요?
아, 조금 떨리긴 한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잘해주는 남편에게 한마디 해봐요.
<laughs>
여보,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오.
<laughs>
<laughs> 그래.
그래요. 그런 마음 가지고 평생 사시면 돼요.
예, 이뻐요.
네.
사랑한다는 건 최고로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 최미향 씨가 큰 소리 땅땅 치는 게 아주 장군 같은 아들만 그냥 쭉쭉 뽑아놨어요.
네. <laughs> 그래요.
<laughs> 그게 귀엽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전원주 선생님이 결혼식에 축하해 주러 간다는 게, 어?
그러니까요. 어, 깜짝 놀랐어요.
어.
꼭 가야 되겠어요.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돈은 안 주고 그냥 몸으로 가겠습니다.
아, 예, 그냥 오세요. <laughs>
<laughs>
예, 그래요. 참석하는 게 그 의의가 있는 거죠.
그럼요.
네, 보러 가고 싶어요.
예, 아마 그날 오시는 하객들이 깜짝 놀랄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게요.
네.
인사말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축가도 해주시면
어,
그러면요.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해야죠. 예.
축가요?
축가.
축가는 안 하고 축하는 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럼요. 가셨는데 여기 앞 뭐 방청석에 계신 분들한테 인사도 한 말씀 하시고.
음.
그러니까.
음.
네, 지금 마음이 그래 아무래도 설레죠.
네, 많이 설레요.
어, 결혼을 목적으로 하면서 앞으로 더 착한 마누라, 착한 어머니로 살길 바라겠습니다.
떨리고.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첫 곡 한번 듣고 갑시다.
네, 노래 듣고 또 하지.
네. 뭐 류계영의 인생이라는 노래를 준비한 것 같은데 뭐 사는 게 다 인생이라는 게 어떤 것인가?
네, 인생이란 아, 지금 더 느끼겠죠.
예? 어.
마음속으로 인생이 어떤 건지 느끼고 있을 겁니다.
<laughs> 자, 그럼 최미향이 불러드립니다. 인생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운명이 나를 안고 살았나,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았나. 굽이굽이 살아온 자옥마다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다시 가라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지는 해에 실려보낸 내 사랑아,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아, 사랑이여 눈물이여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다시 가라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지는 해에 실려보낸 내 사랑아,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아, 사랑이요 눈물이요 묻어버린 내 청춘이요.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네.
아우,
최미향의 예, 인생 들어봤습니다.
음, 가슴이 짠해요.
어, 우리 최미향 씨가 오늘 노래 부르는 거 보니까 또 이제 감정 표현도 좀 할 줄 아네. <laughs> 예.
근데 최미향 씨, 애기 엄마 맞아요?
네.
<laughs> 예.
너무 뻔뻔해요. 너무 젊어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요.
이쁜 여자, 착한 여자.
음, 사실 누님 결혼해서 애 낳고 살아도 때로는 이제 형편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결혼을 못하고 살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음, 음, 많은데 최미향 씨,
예. 또 늦게 이렇게 결혼하는 것도 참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어, 너무나 정말 축하 축하하고 싶고요.
음. <laughs>
앞으로도 정말 행복한 날만 계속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근데 오늘 보니까 얼굴이 좀 빠진 것 같아.
감사합니다.
어?
아, 요즘 신경
결혼식 준비하느라고 그냥.
아니 아무래도 아무래도 긴장이 되겠지 뭐.
<laughs>
그런 말이야.
예, 그래요.
이해가 가.
살다가 결혼하는 것도 사실 쉬운 거 아니에요.
음. 네, 그거 자랑하지 말아요.
어.
그 얘기는 왜 해요?
<laughs> 이게 그것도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야.
<laughs> 네, 맞아요.
예, 남편이 정말 신경 많이 쓰는 거예요.
남편이 그냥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음. 예.
세상은 다 조건부예요.
네.
아내가 그만큼 잘하니까 그만한 신경을 써주는 겁니다.
<laughs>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또 자제분들이 또 꽃가루 뿌리고 갈 거 아니에요.
네, 네.
또. <laughs> 또 얘기 들어보니까 또 신부가 그날 축가도 한다고.
아,
그래요. 그때 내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때 신랑은 뭐 하고 있을까? <laughs> 노래 부를 때.
글쎄요. 같이 불렀으면 좋겠는데 노래를 워낙 못해서.
예.
<laughs>
<laughs> 춤이라도 춰야지 그럼. <laughs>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뭐 어떤 곡을 부를 건지 비밀로 하고.
아, 예.
어.
음.
<laughs> 예.
그날 들으면 되니까. 음.
그래도 치, 그 신혼여행은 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저도 가고 싶은데 아이들을 맡길 데가 없어서 좀 그래요.
예. 어. 우리 전원주 선생님 집에다 맡겨놓고 가지. <laughs> 예.
애들이 이뻐요.
어. 예. 그래요. 복스럽더라고.
음.
네. 자, 두 번째 준비한 곡은 어, 우리 IWS 방송 가요제에 그 지정곡으로 들어가 있는 곡이죠.
네.
네. 끈. 정현순이 불렀던 끈이죠.
네네네.
네.
어, 어려운 노래인데.
네. 이영만 박사가 작사한 거예요.
아, 대단하신 거죠.
예. 들어보자고요. 준비해 주세요. 네.
긴장 풀고 부르세요. 결혼을 앞둬서 지금 약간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그래요.
음.
아마 이제 이번 토요일 날 아, 이제 지나면 묵은 체중이 쑥 내려가고 앞으로 사, 사는 게 아주 순탄하게 좋은 일만 갈 거예요. 자, 준비됐으면 끈 음악 주세요.
내가 옆에 있는데 누구를 찾니? 사랑의 번지수도 찾지 못하는 바보. 때로는 타인처럼 멀어져 가는 너, 우리 사이 알 수가 없네. 사랑의 설계도를 내 가슴에 그려놓고 믿지 못할 인연의 끈, 도대체 난 뭐야. 사랑도 못 챙기는 내가 정말 바보야. 정말 만 번 잊어야지 말이야 쉽지만은 끊을 수 없는 정 요놈의 끈. 내가 옆에 있는데 누구를 찾니? 사랑의 번지수도 찾지 못하는 바보. 때로는 타인처럼 멀어져 가는 너, 우리 사이 알 수가 없네. 사랑의 설계도 내 가슴에 그려놓고 믿지 못할 인연의 끈, 도대체 나는 뭐야. 사랑도 못 챙기는 내가 정말 바보야. 천번 만번 잊어야지 말이 아쉽지만은 끊을 수 없는 정 요놈의 끈. 천번 만번 잊어야지 말이 아쉽지만은 끊을 수 없는 정 요놈의 끈.
네.
아유,
끈이었습니다. 이 가사만 듣다 보면 참 맞다는 소리가 들어요.
음,
아, 예.
예.
아주 애교 먹었지 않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애교가 철철철철 넘쳐.
뭐 결혼을 며칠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얼굴이 밝고 <laughs> 그냥 좋아 죽어요.
음, 너무 좋아.
<laughs> 예.
귀여워요. 음.
감사합니다.
예.
사랑을 받는 정말 착한 신부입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잘해요. 음.
그 미양 씨가 아까 전원주 누님이 결혼식에 하객으로 간다고 하니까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업됐어.
<laughs>
아니, 오전에 행사가 오후로 미뤄져서
아, 다행이죠.
어.
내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 아유, 얼굴이라도 가서 좀 이 못생긴 얼굴을 뒤밀어야 최미향 씨가 더 이뻐 보이겠구나.
<laughs> 아니요.
예.
내 옆에 한번 딱 서볼 거야.
<laughs> 누님처럼 부자 되고
<laughs>
맞아요.
누님처럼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아라고 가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복을
내가
어.
받아야죠.
가서 이렇게 축하해 주면 더 행복하게 살 것 같아요.
<laughs> 네.
내가 왜 그런 소리 하냐면 누님이 우리 딸 결혼식 때 오셨잖아.
음.
근데 우리 딸이 잘 살아.
어? 그리고 쌍둥이까지 났어.
내가 가면 다 잘 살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미향 씨도 아마 행복할 거야.
그래야죠.
음.
내가 대단하다는 얘기 또 해줄게. 김영님이 어저께 아들 결혼식인데 내가 축가를, 아, 축가 아니고 성원 낭독을 하고 어, 성원하고 축사를 했어.
성혼 선언문 낭독.
제 결혼식 때도 해주세요.
어, 축사 축사 해줘야지.
그럼 그냥 많은데 그게 제일 즐거워.
음.
아,
음.
슬픈 자리에 가서 애도사를 하는 것보다
아.
맞아요.
기쁜 자리에 가서 축하말을 하는 게 이거야.
맞아요, 맞아요.
꼭 갈게요.
자, 오늘 시청자분들이 미향 씨 되게 부러워하는 것 같아.
네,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예?
착한 가수입니다.
어. 이 내일 유튜브에 올라가면 이걸 갖다가 지인들한테 쫙 뿌려.
음. 이쁜
알겠습니다.
아마 전원주 누님 보러 아마 엄청 올 거야.
가수입니다. 음.
<laughs> 예, 예,
소문 내놔.
네.
그래요. 저도 간다고 전해줘. <laughs> 그래요. 자, 그러면 마지막 곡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어.
이게 원래 닥터리가 이게 노래를 불렀다가 불렀다가 김연배 가수한테 이게 불러라고 줬나 봐.
음. 음. 오늘 최미향 씨는 남편을 생각하면서 불러요.
아. <laughs> 네. 남편 이름이 뭐야?
한진석이요.
한지석?
진석.
한진석?
네네.
어. 한진석 당신을 사랑합니다. <laughs> 이렇게 돼야 되겠네. 어.
네.
자, 그럼 마지막 곡. 네, 예비 신부 최미향의 마지막 곡입니다. 어, 닥터리의 그 당신을 사랑합니다를 오늘은 특별히 우리 최미향의 한진석 신랑 어? 오늘 위해서 부른다고 생각하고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곡 당신을 사랑합니다 들으면서 저희는 또 여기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시면 음악 주세요.
눈 감아도 눈을 떠도 가슴 가득 그리운 사람, 흘러가는 구름도 부는 바람도 괜시리 그저 슬픈 건 그대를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에 하나뿐인 더욱 소중한 내 사랑 당신, 내 눈에 온통 당신 하나만, 당신만 보여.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눈 감아도 눈을 떠도 가슴 가득 그리운 사람, 흘러가는 구름도 부는 바람도 괜시리 그저 슬픈 건 그대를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에 하나뿐인, 그래서 더욱 소중한 내 사랑 당신, 내 눈에 온통 당신 하나만, 당신만 보여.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